네, 오늘 본문 시편 삼십칠 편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이고요. 먼저 이십 절까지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하늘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그 사람의 행위에는 흠을 무시하신 같이 주께서 뜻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네, 아멘. 자, 이제 시인이 죄인들이 도대체 왜 형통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던 중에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예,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것과 같죠. 예, 하나님께서 뭐 오시거나 임재하시거나 내가 임재한 곳에 간 거나 뭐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예, 그 답을 알게 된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성소에는 뭐가 있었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임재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했다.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다. 그죠? 예, 그래서 성경에서 안다는 거는 이제 행하는 거를 포함하죠. 그러니까 예, 성령이 임재했다. 이제 이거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거예요. 예. 아, 하나님의 뜻을 아, 이제 내가 깨달아 알았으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아, 되었다. 예, 이게 이제 하나님의 임재의 뜻이죠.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 예, 이것은 예, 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예, 잠깐 잘 되도록 내버려 두셨다가 끝내는 파멸시키는 것이다. 자, 이유가 무엇이냐? 그들이 잘 되는 근거가 말씀에 있지 않고 미끄러지고 절망하기 쉬운 자신이나 인간들을 위하는 이론에 두고 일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모든 예, 형통은 파멸로 결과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자, 이들은 곧 없어질 자들인데요. 이 선릉역과 역삼역과 강남역에 즐비해 있는 다단계 회사들을 알고 있습니까? 예, 그들은 다 회원을 위한 정책들을 표방하면서 사업들을 하고 있지만 지금도 흥망성쇠를 반복하고 있고요. 잘 되더라도 경영진이 살아있을 동안만 잘 될 자들입니다.
자, 그들은 모두 사람과 돈에 근거한 사업을 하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돈이 벌리지 않거나 사람이 하나둘씩 떠나가면 버티지 못할 자들인 거죠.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업이 백 년을 가지 못한다는 걸요. 알면서도 그렇게 사람과 돈에 근거한 사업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영원할 수가 없는 자들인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사업을 하는 자들만이 무너지지 않고 미끄러지지 않는 반석 위에서 사업을 하는 자들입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떠했죠? 사람들이 다 떠나가도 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영원히 존재할 자들이 되었죠. 자, 사람들의 사업은요, 사람들이 떠나가면 끝입니다. 또 돈이 벌리지 않으면 끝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업은요, 사람이 떠나가도 끝이 아니에요. 지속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죄인들은 잠깐 잘 되다가 망하는 꿈 같은 인생을 살고 영원히 멸시를 받을 자들입니다. 그제는요, 고용노동부에서 서기관으로 정년퇴직한 사람을 만났어요. 아, 참 그분도 과거의 영광을 엄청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뭐 서장이랑 동급이라나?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서기관까지 했으니까 굉장히 자랑스럽겠죠. 예. 그런데 지금은 치킨 살 돈도 없어요. 돈이 없어요. 예. 이런 일장춘몽 같은 인생을 살 것인가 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을 교독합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매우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육체와 마음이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본시이시다.
아멘. 자, 의인은 잠시 동안이었더라도 죄인들의 형토를, 형통을 보며 그들과 같이 되려는 마음을 가졌음을 하나님께 죄송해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짐승과 같이 되려는 것이었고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품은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의인은 형통하는 죄인을 잠깐 부러워할 수는 있어도 끝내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업을 유지함으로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이고 하나님은 이런 자의 오른손을 붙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향한 오른손을 뻗어야 하나님이 오른손을 붙드시는 것이지, 하나님의 사업을 위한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붙잡을 손과 사업이 없는 것입니다. 뭘 돕습니까? 예, 도울 일이 있어야 돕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께서 오른손을 붙잡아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훈으로 인도하시고 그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이후에 영광으로 영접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광된 곳은 하늘이겠죠. 그러므로 하늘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하나님만을 사모하는 자가 바로 의인인 것입니다. 하늘을 보세요. 하늘의 거룩한 뜻을 보시고 그 뜻대로, 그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자의 손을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하늘로 가지 않는데 어떻게 하늘나라로 가겠습니까? <laughs> 하늘로 가려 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늘나라를 가겠어요? 비록 이 땅에서는 형통하지 못해서 몸과 마음이 쇠약한 자처럼 보일 수 있고요. 또한 잠시 쇠약해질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고 살고 있는 자는 바로 하나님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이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를 할당받아 영원히 다스릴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소유한 자이고 그런 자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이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함께하는 자에게 다스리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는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그가 바로 하나님을 자신의 소유로 삼은 자인 거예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교독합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자, 무, 주를 멀리하는 자란 주의 뜻을 떠나 사는 자를 의미하고요. 주의 뜻을 떠나 세상과 함께 세상 일을 하는 자를 음녀 같은 자라 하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지 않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행적을 전파함으로 모세나 다윗이나 선지자들이나 그리스도처럼 죽을 위기에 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숨을 필요가 없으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을 일도 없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일을 전파하다가 대적자와 죄인으로 몰려 쫓기는 신세가 되어야 하나님 안으로 숨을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말하면 피난처가 필요하게 됨은 바로나 사울이나 우상 숭배자들이나 외식하는 자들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자신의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고자 의인을 죄인으로 몰아 죽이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말씀처럼 주의 모든 행적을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심판을 선포하는 것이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를 죽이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았으면 대적과 대적할 일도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선포하지 않았으면 거짓 선지자들이 죽이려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합하여 행동하지 않았다면 사울이 질투할 일도 없었고요. 죽이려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에게 전하지 않았다면 바로가 모세와 그를 따르는 자들을 죽이려 할 일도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악인들이, 죄인들이 죽이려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네. 악인과 죄인들이 죽이려 하지 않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아직 양육받는 양이라서 지금은 죽이려 하는 자가 없을 수는 있어도 나중에라도 그리스도처럼 되지 않는 자는 결코 생명길인 십자가의 길로 가는 자가 아닌 것입니다. 죄악인들에게, 말씀을 정리하면요, 죄악인들에게 잠시 핍박을 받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받을 의인이 있고요. 마침내는 파멸하여 영원히 망한 자로 살 죄악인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핍박을 받지 않지만 의인이 돼야 할 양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구원받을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함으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의인뿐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이 세상에 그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는 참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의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축복의 약속이 있는 삶이고 또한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인으로서 살아가는 인생이니 우리가 추후에 의심도 없이 성경을 보며 성경대로 살다가 고난을 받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영광된 존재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그 오늘 이제 간사님들하고 모여서 이월 이십팔일과 삼월 일일 엠티에 대해서 논의하고 또한 벌칙에 대해서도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박 이일을 보니까 예, 이 개울에 뛰어들고 그러던데 예, 이제 그런 것도 넣을지 좀 한번 논의해 보고요. 예, 그리고 또 하여튼 뭐가 재밌는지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고요. 삼월 일일 점심부터 저녁까지도 예, 좀 예, 활용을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전달 안 된 분 있으면 예, 전달해 주시고, 네. 하여튼 뭐 저기 제가 지혜자매한테는 연락을 했어요. 예, 담비자매님한테도 누가 좀 연락을 해주면 좋겠어요. 예.
제가 한번 해볼 할 건데요.
네.
어, 안 올 가능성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그래도 이제 이런 기회에 한번 연락을 해보는 거죠. 예, 그렇게 하고 또 숙소에 있는 형제자매들한테는 또 다 전달이 됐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늘 또 예, 간사 모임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죽음을 이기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삶의 모범으로 보여주시고 죽는 길이 곧 사는 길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아들을 주시며 참 사랑과 이루는 사랑은 가장 소중한 것을 주고 희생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이제 그 어떤 것보다도 값지고 우리의 목숨보다도 값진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 지금도 수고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제 우리도 하나님들의 이 위대한 사업에 동참하여 참으로 우리의 모든 힘과 목숨을 다하여 복음을 위해 살고자 하는 이곳에 있는 온세대 교인들 머리머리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